이 새벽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할 줄 믿습니다. 아, 감기 조심하시고 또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욥의 친구들은 고난을 당하고 있는 욥을 위로하겠다 그러고 찾아왔지만, 아, 그러나 자기 의에 사로잡혀서 욥을 위로하기보다는 오히려 더 큰 상처를 주고 있는 것이 욥의 친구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그런 경험들이 있죠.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 이웃들이 우리를 위로하러 왔다가 우리에게 상처만 주고 떠나보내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지 않습니까? 아, 지난 시간 우리가 보았던 욥기 십오 장 말씀은 아, 엘리바스가 욥을 찾아와서 여러 가지로 정죄하는 그런 말씀에 대해서 십오 장에 나오고 있는데, 그 엘리바스의 주장은 이 모든 고난은 결국 욥의 죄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엘리바스의 이야기에 대한 대답이 오늘 욥기 십육 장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데, 욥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시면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그러니까 이런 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의인은 상을 받고 악인은 벌을 받는다. 그러니까 인과응보에 대한 그런 이야기는 내가 많이 들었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실 여러분, 인과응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생사의 진리 아니겠습니까? 아, 또 성경에서도 그와 같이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또 창조 질서를 유지하는 원리 가운데 하나가 바로 선과 악에 대한 공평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치의 오차도 없이 공의를 행하시는 절대자 하나님을 믿을 때, 즉 심은 대로 거두고 의인은 상을 받고 악인은 벌을 받는다라고 하는 이 원칙이 지켜질 때 개인은 물론이거니와 국가도 평안한 그런 삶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우리 인생 가운데 이 원칙이 안 지켜지는 것처럼 보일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바로 욥의 경우처럼 지금 환난을 겪고 있는 수많은 의인들이 처한 상황이 바로 그러한 것이죠. 그러나 환난을 당하는 그때는 그 원칙이 안 지켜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그 원칙은 공의로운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지켜져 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인간은 하나님의 시간표를 알지 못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인이 복을 받고 악인이 벌을 받는 것 같은 그와 같은 상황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 안에서 지금도 지켜져 가고 있는 그런 원칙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시간과 우리 인간의 시간이 다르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간은 인간의 시간표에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항상 지켜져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님은 인간의 시간표에 따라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역사하시고 움직이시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의인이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벌을 받는 것처럼 느껴지고, 악인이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형통하고 잘 되는 것처럼 느껴지게 되는 것이 우리 인생사의 모습인 것처럼 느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욥은 그의 친구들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가 하면 재난을 주는 위로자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위로한다고 온 사람들이 위로를 받아야 될 사람에게 위로가 안 되고 오히려 더 큰 고통만을 안겨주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욥의 친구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우리들도 이런 경험을 많이 하게 됩니다. 누군가를 위로하기 위해서 병원 심방을 갔는데 분위기 파악을 하지 못하고 병상에 누워있는 사람을 더욱 힘들게 하는 그런 말을 할 때가 종종 있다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자기 의에 사로잡혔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의 형편을 보고 아, 그 사람이 뭐 죄를 지어서 그렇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내가 그 사람보다 더 낫다. 그러니까 내 의가 그 사람보다 더 낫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바로 그와 같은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생각하지 못하고 자기 잘남을 드러내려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은 자신들이 어려움에 처하지 않는 이유는 자기들이 잘나서 그런 것이다 라고 하는 어, 그런 말씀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하심 때문이라는 사실을 모르고 내가 욥보다 낫다라고 하는 그런 자기 의 속에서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심판자가 되어서 어려움에 처한 욥을 정죄하고 판단하고 저주하고 있는 것이죠. 욥은 친구들에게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다가 갑자기 독백을 하듯이 고백 같은 탄식을 합니다. 육 절 칠 절 말씀을 보시면, 내가 말하여도 내 근심이 풀리지 아니하고 잠잠하여도 내 아픔이 줄어들지 않으리라. 이제 주께서 나를 피로하게 하시고 나의 온 집안을 패망하게 하셨나이다. 인간의 그 어떤 말도 위로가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은 욥이 이제 더 이상 친구들과 이야기하기보다는 차라리 하나님과 독대하는 것이 낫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백의 내용은 지극히 인간적인 한계를 지닌 고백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자신이 이처럼 재앙과 질병으로 자신의 몸이 망가진 것은 자신이 악인이 되었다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욥은 자신의 죄를 짓지 않았지만 자신에게 임한 고난으로 인해서 그 모양이 마치 죄인들이 징계를 받는 모습과 같기에 그것이 자신이 죄인이라고 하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죄로 인해 고난을 당한다라고 말씀하지 않았고 사람들이 그렇게 자신을 보고 있는 것뿐임에도 사람들의 시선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지금 인정하고 있는 욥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욥은 생각하기를 사람들의 눈초리를 하나님의 시선으로 오해하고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이 이렇게 증거합니다. 그는 진노하사 나를 짓고 적대시하시며 나를 향하여 이를 갈고 원수가 되어 날카로운 눈초리로 나를 보시고. 하나님 한 번도 욥을 그렇게 보시지 않았지만 욥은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며 하나님도 자신을 그렇게 보고 계시다라고 그렇게 믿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심신이 건강하지 않으면 스스로 위축되고 의기소침해지는 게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몸 상태가 안 좋으면 누가 웃어도 자신을 비우는 것 같고 야단을 맞아도 자신만 더 크게 야단 맞는 것처럼 열등감과 낮은 자존감을 드러내는 것이 우리 인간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왜 자꾸 그렇게 우리가 스스로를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사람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살 수는 없지만 우리가 지나치게 사람의 시선에 대해서 예민할 필요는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업신여기거나 무시하거나 평가절하하지 않으시는 좋으신 분이십니다. 만일 그랬다면 우리에게 여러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주님께서 십자가를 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실 필요가 없었겠지요. 우리는 이 세상 그 무엇보다 귀하고 존귀한 자들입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사람의 시선이 곧 하나님의 판단이라는 생각을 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보고 그 사람들의 시선이 나를 조롱하는 것 같다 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언제나 믿고 의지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십구 절에 이렇게 증거합니다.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욥은 고난으로 인해 위축되고 의기소침하기도 했지만 이 내 마음을 고쳐먹고 자신의 증인은 하늘에 계시며 자신을 돕는 자는 높은 데에 계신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런 자세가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녀야 될, 지향해야 될 그런 모습인 줄 믿습니다. 지금 내가 처한 고난을 이해할 수 없고 그 어떤 말로도 위로가 안 되는 상황에 처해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시간표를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는 그런 믿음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럴 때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환난 가운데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위로를 바라보시고 또 그 하나님의 시간표를 바라보시면서 우리에게 처한 그런 여러 가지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때때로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의 고난 속에서 세상의 그 어떤 말로도 위로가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눈초리 때문에 위축되고 열등감과 낮은 자존감에 빠져 극도로 예민해질 때가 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곧 하나님의 시선인 것처럼 느껴지고 하나님의 심판인 것처럼 느껴져 절망의 늪에 빠져 허우적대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님, 그 환난의 시련 속에서 십자가의 주님을 바라보게 도와주옵소서. 죄 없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 인류의 죄를 지고 하찮은 인간으로부터 심한 모욕과 조롱을 받으시면서도 침묵하시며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던 주님을 우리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십자가의 죽음으로 끝나지 않고 영광의 부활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셨던 주님을 우리가 묵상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그리하여 현재의 고난을 넉넉히 이겨냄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동덕의 모든 교우들 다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clears throat> 오늘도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린 손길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믿음으로 드린 예물을 주님 기억하시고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고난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가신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는 놀라운 은총이 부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줄 수 있도록 하나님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